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마무리하면서 마태복음 27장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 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예, 우리 예수님께서 저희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살지 못할 삶을 살아주시고 저희가 죽지 못할 죽음까지 죽어주셨습니다. 분명하게 이 말씀이 나오기 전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드라마틱하게 돌아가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크게 외치시고 숨을 돌리시며 돌아가셨어요. 죽는 것을 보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그때 성소 휘장이 찢어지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찢어지고 땅이 진동했다고 합니다. 지진이 났다고 합니다. 무덤이 열리고 죽은 사람들이 거기서 나왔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다 봤습니다. 바리새인들도 봤고 제사장들도 봤고 많은 사람들이 봤어요. 예수님 죽는 것을.
해가 저물 때에 이 요셉이라는 사람, 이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사람, 부자 사람이었어요. 돈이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예수의 제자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양하게 참 불쌍한 사람들도 예수님을 많이 따랐지만 능력 있는 사람들, 참 부자인 사람들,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 빌라도를 찾아가 가지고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자기가 이 시체를 묻겠다고. 그랬더니 빌라도는 그냥 허락을 합니다. 그냥 빌라도는 손을 이미 닦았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모든 일들은 다 자기가 끝났다고 손까지 닦았기 때문에 그냥 놔둡니다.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이 싸가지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묻으려고 했던 새로운 무덤에 가서 그 무덤에 안에 넣어두고 그 돌을 굴려, 큰 돌을 굴려 그 무덤을 막았다고 합니다. 이것을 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하는 모든 일을 보았다고 해요. 앉아서 무덤을 향하여 앉아가지고 그것을 봤다고 합니다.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빌라도를 찾아와 가지고 그에게 부탁을 합니다. 거기에 보면 63절에 주여 저 속이던 자, 예수님을 두고 속이던 자라고 합니다. 거짓말쟁이, liar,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그가 살아있을 때 자기가 죽고 난 후에 사흘 후에 다시 살 것이라 한 것을 자기들이 기억한다고. 그러기에 빌라도에게 제발 사람을 세워가지고 사흘 동안 그 무덤을 지키게 하라고. 왜냐하면 제자들이 와가지고 그 시체를 도둑질해 가가지고 난 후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았다고 이 거짓말을 할 것이라고. 그러고선 또 다시 64절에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말을 합니다. 속임이. 예수님께서 전했던 모든 것들이 거짓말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거짓말쟁이다. 그러니 이전에 거짓말했던, 무엇이라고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였다는 것을 거짓말하던 그가, 그의 속임이 이 제자들이 시체를 훔치고 간 다음에 더 크게 소문이 날 것이다. 그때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말을 합니다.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에게 경비병이 있지 않느냐? 나는 벌써 손을 닦았다. 너희를 도와줄 마음이 없다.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합니다. 그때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돌을 인봉했다고 합니다. 돌을 밧줄로 꽉꽉 싼 거예요. 움직이지 못하게. 사람이 훔쳐가지 못하게. 몇 가지를 봅니다.
참 이 바리새인들과 이 대제사장들이 이 예수님을 부인하면서도 의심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다 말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작전을 짜가지고 자기들이 이 시체를 훔쳐갈까 하면서 고민을 해요. 어쨌든지 메시아라는 것이 드러날까 겁이 나가지고 걱정을 합니다. 그리고 곧 다음날, 이 준비하는 다음날이 안식일이기 때문에 자기들은 어떻게 움직일 수 없으니까 안식일 전에 빌라도를 찾아가가지고 부탁을 한 것이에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로서 오신 메시아를 먼저 알아봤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먼저 알아봤어야 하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그 진실을 감추려고 몸부림을 치며 대적을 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믿지를 못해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막을 길이 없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주님의 십자가 하나님만이 이루시는 구원입니다. 그러기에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는데 어떤 인간이 그 길을 막겠어요? 아무리 이 묘지를, 이 무덤을 인봉했다 하더라도, 거기에 가드를 세웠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성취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다시 알 수 있는 것은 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믿음을 주지 않으면 아무리 믿으려 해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참 신앙이 제일 독특하고 제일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신자라고 알려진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 안에 성령님이 감동하지 않기 때문에 믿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분명하면서도 끝까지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그냥 무덤에 묻혀놓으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우리 내일 아침에 분명히 알 것은 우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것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이 봤어요. 예수님 죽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무덤에 묻히는 것까지 봤습니다. 하지만 그 무덤에 갇히셨던 우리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사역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믿으시고 이번 고난주간 동안 무척 힘드셨을 거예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도 못 나오고 정말 함께 모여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함께 참 묵상하지 못하고 예배드리지 못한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흩어져서도 기도할 수 있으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뜻대로 순종하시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첫 부활의 열매가 되셔서 언제나 우리가 참 예수님을 믿고 살 때 우리가 죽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부활주일을 준비하시면서 많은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었던 죄인들을 살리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이 길을 막으려고 하는 자들이 참 많았지만 예수님 모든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 무덤에 묻히셨지만 주님의 부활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가 얼마나 악했는지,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알게 하시고 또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피 흘려 주신 그 보혈을 감사드리고 주님이 우리가 죽었어야 할 그 영원한 무덤으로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들어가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앞두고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이 은혜 안에서 주님이여 승리하는 저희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